박노인은 늦은 저녁 집에 가는 길에 도깨비에게 씨름 제안을 받는다. 어디 가서 힘으로 지지 않던 그는 도깨비의 도전을 그냥 넘어가지 못하고 받아들이는데, 밤새 힘을 쓰며 넘어뜨리려 하지만 넘어가지 않는 상대. 그 후 박노인은 앓아눕고 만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그의 며느리 한라댁은 도깨비에게 복수를 해줘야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녀는 천하장사 저리 가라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남장을 하고 도깨비를 만났다던 곳에 찾아가게 되는데,
이복의 자네, 나랑 씨름 한번 해보시겠나?
좋다. 대신 내가 이기면 이 마을을 떠나도록 하거라.
그래, 내가 이기면 넌 뭐 해줄 것이냐?
네 놈이 시키는 대로 뭐든 하겠다.
아이, 남사스럽게 어떻게 내 입으로 말하겠나? 다 알면서.
뭐라고 혼자 시부리 쌌냐?
아니다. 시작하자.
좋아. 정정당당하게 붙어보자.
잠시 후
어머머, 왜 이러는 것이냐? 씨름하자니까 왜 뒤에서 잡고 그러느냐?
씨름도 여러 가지가 있지. 우리 도깨비 마을에서는 앞으로 잡고 뒤로 잡고 옆으로 잡고 다 할 수 있다.
그러긴 한데 너무 딱 붙어 있는 거 아니냐?
왜? 그래서 싫은가?
아니, 그건 아닌데. 정정당당 힘으로 붙어야지. 왜 바지 속에 도깨비 방망이를 넣어뒀느냐?
무슨 소리? 나는 맨몸이다.
어머머, 도깨비 오빠 멋있네.
오늘 날 새도록 굴러보자꾸나.
좋아요. 오늘 동틀 때까지 무승부야, 오빠.
어느 마을에 여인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옹세가 있었다. 그를 찾는 여인네들이 많았고 한 여인이 그를 찾아왔다.
웅세 씨 계시요. 저 안상댁이요. 오랜만에 왔소이다.
간만에 오셨구려.
어제 비도 오고 외로워서 이렇게 왔어. 어깨도 뭉쳤고 해서.
네, 뭉친 곳들 시원하게 풀어주고 달래주겠소. 들어오시오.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나고
고맙소. 복 받으시오.
살펴가시오.
그리고 얼마 후 다른 여인이 찾아왔다.
어이 옹세놈아, 거기 있느냐?
안녕하시오.
우리 대감이 한양으로 행차하여 한 걸음에 달려왔다. 내 놈 보고 싶어서 혼났구나.
들어오시지요.
그렇게 십 분 후
살펴가시지요.
아니, 아까 안성댁은 한 시간이나 달래주고 왜 나는 십 분으로 끝나느냐?
마님, 옹세씨와 옹세놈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여인은 크게 뉘우치고 부끄러움에 빨리 자리를 떴다. 그리고 얼마 후
옹세 나으리. 왜 저는 삼 번입니까?
삼 분도 길게 드린 거요. 얼른 가시오.
옹세 장군님. 억울합니다.
어, 얼른 돌아가라고 하지 않소.
옹세 황제님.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손길이 부드러워야지요.
거참 끈질기네.
이런 엠뱅알. 십 분만 더 달래주라니까요.
어느 산골에 변신술이 뛰어난 도사가 살고 있었다. 칠봉이는 변신술을 배우고 싶어 도사를 찾아가는데, 도사님, 저를 거둬주십시오.
돌아가거라. 나는 제자를 받지 않는다.
저를 거둬주시기 전까지 이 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겠습니다. 사흘을 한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는 칠봉이의 의지를 높게 본 도사는 칠봉이를 제자로 거두기로 한다.
그렇다면 세 가지 시험에 통과하면 제자로 받아들이겠다.
예, 알겠습니다.
첫 번째로 술을 멀리해야 하느니라.
술을 좋아하는 칠봉이 앞에 술병이 나타나는데, 아니 저것은 궁궐에서 임금만 먹는다는 로얄 쌀막걸리 삼십 년산. 침이 굴꺽 넘어가는구만. 하지만 참아야 하느니라. 칠봉은 가볍게 첫 번째 시험을 통과했다.
잘했다. 두 번째로는 담배를 멀리해야 한다.
바로 두 갑을 피우는 골초 칠봉이는 담배 생각이 간절했다. 아니 저것은 신선들이 피운다는 극락초. 한 모금 생각나지만 참아야 하느니라. 칠봉은 힘들게 두 번째 시험에 통과했다.
잘했다. 세 번째로는 여자를 멀리해야 한다.
그리고 잠시 후 여인이 나타나는데,
나으리 오늘 저녁에 뭐 하십니까? 저랑 갈대밭으로 가실래요? 아님 뽕밭으로 가실래요?
웜에 환장하겠네. 도저히 못 참겠구만.
어머머머. 누가 보면 어쩌려고 이러세요.
보든가 말든가 상관없어. 사랑하오. 그리고 얼마 후 도사님, 저 그만 하산하겠습니다. 변신술을 배우는 것보다 더 값진 것을 얻었습니다.
내 그럴 줄 알았다. 네 놈 역시 의지가 부족하구나.
건강하십시오. 자기야 가자.
아버님, 저 내려가겠습니다.
그래, 우리 막내딸 행복하게 잘 살거라. 하루에 한 시간 변신술이 풀리는 때는 조심하고.
네, 아버님. 자주 찾아뵐게요.
그렇게 도사는 열두 명의 딸 중에 막내딸까지 변신술로 완벽하게 시집을 보냈다고 한다. 최대감은 여정 춘자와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 그날도 거사를 끝내고 나왔는데
고생했다, 춘자야. 옛다 단양. 요긴하게 쓰거라.
감사합니다, 대감님. 그런데 말입니다.
무슨 일이냐?
그게 돌쇠가 저와 대감님과의 사이를 눈치챈 것 같습니다.
무엇이라고?
어찌합니까? 주인마님이 알면 저 멍석마리에 쫓겨나고 말 텐데.
가만히 있어 보거라. 내가 알아서 하겠다.
최대감은 잠시 후 돌쇠를 불렀다.
대감님, 이 늦은 시간에 어찌 그러십니까?
돌쇠 네 놈이 다 봤다고 하던데 사실이더냐?
네?
사실대로 말하지 못할까?
죄송합니다. 저는 그냥 뒷간에 가면서 잠깐 본 것뿐입니다. 주인마님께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내 원이 있으면 하나 들어주겠다.
정말이십니까? 그게 사실은
돌쇠는 춘자를 마음에 품고 있다는 걸 최대감께 고했다.
허허? 그렇단 말이지? 그럼 춘자가 너를 선택하면 깨끗하게 물러나겠다. 도전해 보거라.
정말이십니까?
돌쇠는 자리를 떴다.
이놈 자식아, 내가 춘자한테 들어간 돈이 얼마인데 내 놈이 되겠느냐?
그리고 며칠 후
자기야, 오늘 저녁엔 내가 장어탕 해줄게. 우리 자기 최고. 오늘 밤도 날 새도록 부탁할게.
어이 돌쇠, 너 무슨 짓을 한 거냐?
저는 그냥 부모님이 물려주신 건강한 소중이밖에 없습니다.
너 빨리 산에 올라가서 장작이나 패와라.
대감마님, 우리 자기한테 왜 그러십니까? 개똥이한테 시키시죠. 안 그러면 주인마님한테 확 불어버립니다.
옛부터 돈보다 중요한 남녀 사이에 끈끈한 정이 있었나 보다.